굉장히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음, 음,
대구나 제주와 같이 IB 교육을 먼저 받아들였던 시도교육청, 그리고 일부 시범 연구학교에서 의미 있는 그 검증, 효과성들이 일반 학교나 다른 시도교육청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가, 그리고 학교급별로 이것들이 연계될 수 있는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어떤 상황입니까?
서울교육청 같은 경우는 IB 탐색 학교를 초등학교, 중학교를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근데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는 IB 관심학교를 지금 등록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작년 같은 경우는 2022 개정교육과정이 1, 2학년에 도입됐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3, 4학년이 도입이 된단 말이에요. 이것과 맞물려서 IB 교육 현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제가 한 선생님의 인터뷰 내용을 이제 온라인에서 읽었어요.
음, 음,
서울시 교육청에 이제 재직하고 있는 선생님이었고 초등학교 선생님이셨는데 IB 교육 연수를 받으면서 막막했던 점, 그리고 그 연수를 통해서 거듭난, 그리고 현장에서 적응하면서의 보람, 그런 것들을 얘기하셨거든요.
음, 음, 음,
IB 교육 2022 개정교육과정과 은근히 상성이 잘 맞는다면서요.
음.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전에 저희가 2022 교육과정에서 깊이 있는 학습을 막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IB 교육에서는 개념 기반 학습을 또 중시한다라고 합니다.
그 IB 교육에서 강조하는 게 POI 작성이란 말이에요. 커리큘럼 구조를 짜는 것, 개념적 틀을 만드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전체 학년을 아울리는 커리큘럼 구조를 만들 때 2022 개정교육과정이 지향하는 아까 깊이 있는 학습과 연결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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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쉽게 말하면 초학문적 주제별 학년별로 계속성과 계열성을 갖고 있는 교육과정을 끊임없이 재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선생님이 작성하신 내용을 보니 이제 우리가 기존의 교과 단위, 그리고 교과의 어떤 단원 중심으로 교육을 했다라면 이제는 대주제, 예를 들면 4학년에 더불어 행복한 우리, 뭐 슬기로운 사회생활연구소, 뭐 지구지킴이 프로젝트 이런 것처럼 대주제로 학년별에서 또 계속성과 계열성을 유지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IB 교육과정 하면 무엇보다도 빠질 수 없는 개념 기반 학습, 개념 기반 탐구가 이제 유명하잖아요.
음, 음, 네.
이때 이제 학습의 중단원이 탐구 단원으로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음.
탐구 단원이 뭡니까?
그러니까 기존의 이제 지식을 단순히 습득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핵심 개념을 탐구하고 다른 여러 교육 상황에서 적용해보는 그런 탐구 중심의 이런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심 개념과 탐구할 질문으로 그 틀을 짠다라는 거죠.
음, 네.
교육과정이 너무 자율성을 갖추면 이제 자칫 계열성이나 계속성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대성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탐구단원의 설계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수업에서는 초학문적 주제별 개념 기반 탐구학습이 이루어지는데, 개념 기반 탐구학습 들어본 듯 들어본 듯 새롭거든요.
네. 음.
개념 기반 탐구학습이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지식의 전이를 목표로 한다. 지식의 양이 아니라 특정한 사실이나 내용의 학습을 넘어서 학생들이 새로운 상황에서도 개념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다양한 교과의 상황에서 배운 개념을 연결하고 이해하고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개념 기반 학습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문제 해결, 특히 창의적 문제 해결 과정과도 얼핏 들으면 이제 비슷하기도 하거든요.
네.
어떤 단계에 어떤 차별화된 모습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개념 기반 탐구학습은 첫째로 준비하기, 다음에 발견하기, 범주화하기, 더 나아가기, 종합 성찰하기, 그 다음에 행동 실천하기 등의 순서로 이루어져요.
음, 음.
여기에서 저는 딱 들었던 게 전체 학습 과정에서 성찰을 강조한다라고 했거든요.
네.
성찰. 뭡니까 이게 성찰?
그러니까 이 성찰이라는 게 근데 어떻게 보면 메타인지랑도 관련이 있고, 학습의 과정에서 학습자가 학습의 주체적인 사고를 한다. 그리고 아까 혜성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비판적 사고력, 왜, 어떻게 질문을 통해 좀 깊이 있는 사고를 유도를 하고, 특히나 사고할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고 문제 해결과 이런 창의성을 좀 향상시킬 수 있도록 유도한다입니다.
그래서 이제 IB 교육과정은 한 학교급에서는 적어도 1학년부터 6학년까지, 그리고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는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바로 IB의 그 구조, 틀, 그리고 그 개념 기반 탐구학습의 연속성을 이제 갖기 위해서예요.
음, 음, 음,
아까 대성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찰이라는 것은 학습에 있어서의 자기 인식을 향상시키고 학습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기 위한, 그러니까 저희가 IB 하면 보통 평가랑 연결을 짓잖아요.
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할 텐데, 우리 그 서울특별시 교육청 선생님께서 IB 교육과정 탐구단원의 개념 기반 탐구학습을 진행한 사례를 하나 제시하셨죠.
네.
어떤 점, 어떤 진행 모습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초학문적 주제별 탐구학습을 전개를 하셨는데, 이제 첫 번째에서는 우리는 누구인가, 자아의 본질이라든가 개인적 여러 가지 신체, 정신, 사회에 관련돼서 인간 존재에 대한 탐구를 하고, 두 번째로 우리가 속한 공간과 시간, 지금까지 나를 중심으로 탐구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속한 지역사회, 가정, 인류까지 좀 범위를 넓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면 이제는 그 여러 가지 느낌이나 본성이나 문화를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세계가 돌아가는 방식, 세계의 여러 가지 상호작용이라든가 과학기술의 이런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탐구하고, 다섯 번째는 스스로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자신을 조작하는 방식, 마지막 여섯 번째에서는 우리 모두의 지구, 우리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 생명체의 권리, 책임, 공동체에 관련된 탐구를 진행하셨습니다.
그 초등학교 수준에서 이러한 이제 어떤 간학문적이고 그리고 이제 초학문적인 개념 기반 탐구학습이 가능할까? 이런 생각들을 저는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선생님이 사례에 나온 것들을 보면 주제는 참 거창할 수도 있어요. 형이상학적일 수도. 그렇지만 그 속에 담긴 내용들을 보면 범주화가 참 잘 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범주화, 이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기존의 어떤 우리 학문의 틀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어떤 영역을 정하고 영역을 확장해가는 그런 범주화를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고, 이 개념 기반 학습에서 이 IB 교육에서는 연계성과 글로벌 관점, 그러니까 제가 아까 쭉 말씀드렸던 그 사례에서도 단순히 우리나라, 지금 우리 지방의 관점이 아니라 글로벌한 관점, 그리고 뭔가 다양한 관점, 그리고 세계를 보는 그런 관점을 키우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그 개념이라는 것 자체가 주제이자 토픽이자 그리고 이제 범주화된 이제 카테고리라고 보는 거죠. 그 속에서 의미 있는 탐구학습을 진행하는데, 이 탐구학습을 진행할 때 저는 그런 생각은 분명히 들었어요. 아, IB 교육과정에서 교사 연수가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이유이겠구나. 저희가 범주화된 카테고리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교사의 이끌미 역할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그 컨텐츠를 제시하고 학생들에게 코칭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된 교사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IB 연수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아마 IB 이제 이런 요 세계적인 연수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선생님들이 이제 상당히 좀 집중적으로 혹은 장기간에 걸쳐서도 교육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IB 교육에 있어서 이제 저희가 가장 주목할 부분 중에 하나가 평가란 말이에요. IB 교육을 운영할 때 개념 기반 탐구학습을 했어요.
네.
단순히 던져지는 것이 아니라 교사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 평가를 지원하는 평가 지원자의 역할, 어떤 것들을 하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 IB 프로그램의 가장 핵심이 또 평가예요. 그래서 서술형 평가라든가 연구과제, 프로젝트 기반 평가를 중요시하고, 단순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논리적 사고 과정과 개념 이해도 정도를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IB가 보통은 저희가 지역화 단원을 하더라도 이제 다루는 어떤 주제, 그 활동 무대는 세계로 확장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자칫하면 방만해질 수도 있는데 그만큼 교육과정 설계와 평가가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IB 교육에서 이루어지는 형성평가, 총괄평가, 포트폴리오 평가, 뭐 다양한 평가들이 있죠. 이 평가 속에서 또 교사들은 학부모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가정과 연계한 학습을 지원한단 말이에요. IB 학교의 체계적인 질관리 굉장히 인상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 학교에서 이게 가능한 겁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아까 혜성 선생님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2022 개정 교육과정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학교 자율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IB 교육에서 추구하는 개념 기반 학습과 일맥상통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학생들이 지식의 양으로 승부하거나 지식을 암기하는 데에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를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힘. 그리고 이제 우선은 이런 탐구를 통해서 개념을 이해하고 결론적으로는 자기주도 학습. 그래서 우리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 학습자 주도성과도 맥을 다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IB 교육에 대해서 저희가 너무 긍정적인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바로 이 지점에서 IB 교육의 한계가 있다라고 봐요. IB 교육 같은 경우는 국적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나이나 문화적 배경을 초월해서 이제 운영되다 보니까 이 교육과정의 질 관리에 있어서 항상 세계라는, 그리고 그 범주화 속에 나, 너, 우리 세계가 이렇게 확장되는 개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운영하기 위해서는 IB 교육과정 운영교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컨설팅을 받도록 되어 있어요. 지정 컨설턴트가 20회 이상의 컨설팅을 해서 IB 교육과정 프로그램의 기준과 요구사항이 충족되었는지, 그리고 IB 인증학교에 대한 질 관리를 이제 지원을 해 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우리 공교육 속에서 이루어지는 데는 다분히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IB 교육의 우수한 점을 벤치마킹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들거든요. IB 교육이란, IB 인증학교라는 현판을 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점을 흡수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글로벌 환경에서, 교육 환경 속에서 세계 여러 나라들 IB 교육을 도입하기도 하지만 IB 교육을 벤치마킹하기도 하거든요. 벤치마킹한 사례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나라에서 현재 교육 시스템의 한계를 느끼고, 근데 뭐 뭐죠? 프랑스라든가 여러 나라에서 이제 개방형 학교라든가 이제 교사가 없는 학교, 학교가 지리적으로 이렇게 있지 않고 온라인으로 한 학교들을 많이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IB 교육의 이제 가장 한계가 그 관리라든가 지향점을 외국에 맡긴 거잖아요. IB 이런 재단, 그렇죠.
수동적인 거죠.
수동적이고, 저는 한편으로 이 동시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겪고 있는 교육 학교의 역할의 한계, 그 새로운 학교의 비전을 외국에만 맡길 게 아니라, 근데 KIB 교육이라고 하잖아요. 한국에서도 우리가 이제 가장 한국적이지만 세계적인 교육을 지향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려되는 건 이거예요. IB 교육, IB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두 가지 관점이 존재하거든요. 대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한국형 IB냐, 정통 IB냐, 어떤 IB냐, 어떤 협회 IB냐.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싶어요. IB라는 것들이 교육 수요자로 하여금 신선도와 매력도를 느끼기 위해서 좋은 재료를 쓰일 수는 있으나 실제로 우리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 그리고 시도교육청 단위, 학교 단위 교육과정들이 내실화될 수 있도록 2022 개정교육과정이 참 중요한 시기예요. 지금 적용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것들을 조금 더 보완하는 방법, 그리고 아까 개념 기반 탐구학습 같은 경우가 저희가 그런 잘 짜여진 그물망 같다는 생각을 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우리 실제로 학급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지침서, 안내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리고 교사 연수를 강화했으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비유를 하고 싶어요. 한국 축구를 개선하려고 감독을 해외에서 영입을 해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 교육을 개선하려고 이런 제도나 시스템을 외국에서 가져왔는데 이게 언제까지 그걸 외국에 맡길 것이냐. IB 교육도 문제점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너무 앞서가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IB 교육 비판하기보다는 개념 기반 탐구학습의 좀 긍정적인 부분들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개념 기반의 가장 핵심은 우리가 한 가지 개념을 예를 들면 아까 뭐 균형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균형이 우리는 보통 뭐 과학에서만 배울 것 같다. 생태계 균형. 하지만 수학에서도 대칭과 비율, 그리고 사회에서도 정치, 경제 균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IB 교육의 개념 기반 학습의 가장 핵심인 어떤 개념을 여러 교과에서 공부하면서 폭넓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 지식의 전이, 이거를 우리가 한국 교육에도 많이 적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가 기존에 우리 대장 선생님이 이제 과학교과 수업을 할 때 많이 이제 했던 게 design thinking이나 창의적 문제 해결 학습 CPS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것과는 다른 어떤 개념 기반 탐구학습의 특장점이 있습니까?
근데 저는 이 개념 기반 학습에서 이 개념을 기존의 한 교과나 한 학문의 작은 개념이 아니라 약간 통합적인 관점의 개념으로 저는 이해를 했고, 지식의 이런 그 전이나 이런 적용을 좀 더 용이하게 이런 학습이 구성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이제 했던 스팀, 융합교육과도 사실은 연결은 되어 있어요. 근데 융합교육, 이제 우리가 그 융합교육의 이제 한 가지 이제 약점은 기존에 갖고 있던 학문적인 바운더리를 어떻게 융합교육과 연결할 것이냐. 지금도 사실은 융합교육에 대해서 많이 여러 가지 이제 교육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미완에 머물러 있어요. 그게 바로 아까 대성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기준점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리가 통섭인지 통합인지 융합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개념을 갖고 그 학습의 주체가 스스로 학습을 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 저는 그래서 IB 교육 과정은 그 과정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들이 더 의미가 깊었어요. 저희가 CPS 같은 경우 창의적 문제 해결을 이제 염두에 두다 보니까 간학문적인 소재를 다루고 있지만 결론에 도달했을 때는 사실은 특정 학문이나 특정 분야에 이제 매몰되거나 혹은 백화점식 이제 배치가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개념 기반 학습에 있어서는 교육과정 단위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수업이 아니라 교육과정 단위로 계속성과 연속성을 갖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분절적이지 않다라는 그런 인상을 받았어요. 개념 기반 탐구학습이 그래서 잘 이루어진 이제 모습들을 본다라면, 특히 저는 이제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3, 4학년 지역화 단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제가 지역화 단원이라고 생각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지역화 단원 같은 경우는 우리 지역에서 내가 배운 것을 물론 탐구하기도 하고 또 문제 해결 과정에 적용해 보긴 있는 약간 삶과 연계가 잘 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왜냐면 이제 저희가 비판적 사고를 강조하는 건 똑같지만 CPS 같은 경우, design thinking 같은 경우에 마을의 자원을 이용해서 어떤 문양을 갖고 간학문적으로 탐구할 수 있어요. 아, 과학적인 이런 일반화된 지식, 미술적인 어떤 소양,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문학적인 표현 좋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나버려요. 근데 우리 개념 기반 탐구학습으로 교육과정 단위로 하게 되면 이게 결국은 어디로까지 확장이 된다?
삶에, 우리 삶에,
삶을, 이제 삶이죠.
네,
삶인데 세계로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들은 끊임없이 다음 수업이나 다음 학습의 소재로 활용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개념 기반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다채롭고 화려한 수업들, 그리고 그 교육과정 설계에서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바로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개념, 그리고 그 학습에서의 주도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깊이 있는 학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개념 기반 탐구학습과 IB 평가를 통해서 굉장히 시너지를 낸다는 거죠. 그럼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 이게 가능합니까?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IB 교육하면 결국 미래 역량인데 또 그 중에서도 학습자에 대한 관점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죠.
IB 교육에서 많은 학습자가 이 아동은 자신, 타인, 주변 세상에 대해서 탐구하고 또 질문하고 궁금해하고 이론화한다. 결국은 어떤 개념을 탐구한다. 그래서 관찰자이다, 탐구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완벽하진 않지만 IB 교육과 같은 개념 기반 탐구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은 조성되었다고 생각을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교육 같은 경우는 항상 모든 귀결점이 입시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IB 학교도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IB 학교로 작동할 수가 없고 이중적인 구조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2022 개정 교육과정 내에 IB 교육의 요소와 그리고 그의 원리를 좀 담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물론 이 말을 하면 IB 교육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비판하실 거예요. IB 교육은 그렇게 짬뽕탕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겠죠. 근데 저는 이제 대안적인 모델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 IB 교육에서 개념적 렌즈라는 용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호기심이 있어서 찾아보니까 특정 개념을 중심으로 정보를 조직하고 이해하고 어떤 교육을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미래에 정문화 이제는 정보가 홍수고 거기에 <clears throat> AI까지 도입되는 시대에 뭔가 고차원적인 사고를 위해서 이런 개념적 렌즈도 활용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IB 교육 과정에서 가장 부러운 거는 그거더라고요. IB 연수는 돈을 꽤 큰 돈이거든요. 그걸 내고 연수를 받아야 되는데 많은 선생님들과 많은 학교에서 관심을 가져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우리의 이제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킨 이제 우리 교육 현안 속에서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을, 그리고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비전들을 보았기 때문이겠죠. 교육이 교육다울 때 교육의 본질에 집중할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2022 개정교육과정 이제 3, 4학년 도입되고 5, 6학년 도입이 돼요. 그리고 이제 가장 지금 현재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어떤 현장의 선생님들의 참여와 그리고 학교의 관심도를 이제 높이는 그런 긍정적인 전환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에 있어서 좀 더 진짜 창의적인 교육과정이라면 창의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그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